자, 오십육만 퍼센트나 상승한 이런 코인이 있다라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이오넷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어, 아이오넷 코인 다음에는 아까 맨 처음에 보셨던 것처럼 이 엄청난 대박 밈코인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이오넷 같은 경우에는 상승을 이렇게 하다가 지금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비트 또한 상승을 하다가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차트로만 봤을 때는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다. 상승을 했다가 내려가고 있다. 근데 비트는 엄청나게 상승했다가 지금 내려가고 있는 거고, 상승 엄청나게 했다가 조금 내려가고 있는 게 비트고, 아이오넷은 제대로 올라가지도 못하고 그럼 떨어졌다라는 거고, 있-, 거, 거가 이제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 라인서부터 어떻게 보면 이 라인서부터 계속해서 하락이 진행이 됐고요. 어, 그 이제 추세라고 하죠. 상승 추세가 있고 하락 추세가 있는데, 상승 추세면은 계속 상승을 어, 지속적으로 하는 걸 뜻하고, 하락 추세라고 하는 거는 계속해서 하락을 하는 걸 뜻합니다. 근데 지금은 하락 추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락 추세면은 도대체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냐, 이게 궁금하실 수 있어요. 왜냐면 특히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 대다수, 대다수가 여기 라인에 물려 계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려 계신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물려있는 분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아이오넷 같은 경우에는 안 좋은 거죠. 네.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저는 타개할 방법을 꾸준히 말씀을 드리려고 할 겁니다. 자, 없는 말은 지어내지 않겠습니다. 지금 아이오넷은 현재 하락 추세가 분명합니다. 이 정도 상승, 이거를 조금 더 확대해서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봤을 때 이 정도까지는 상승했다가 나머지를 하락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다시 돌아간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지금이 천팔십구 원 정도 되는데 구백칠십이 원 정도 선까지 돌아갈 수가 있다. 구백칠십이 원은 이 라인이거든요. 이 라인까지 돌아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요 라인보다는 위에는 있는 게 맞지만 지금 현재 요 라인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높은 라인은 아니다. 가격이 이제 그렇게 좋지 않다. 이렇게 윗꼬리 잡는 것들이 몇 개 있다 보니까 상승을 하긴 했지만 저항이 이렇게 윗꼬리 잡을 때는 저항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 저항을 이겨내고 계속 올라가다가 저항을 못 이겨내서 계속 떨어지고 있는 거다. 지지가 그럼 받쳐줘야 되는데 지지 라인도 무시를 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아무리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을 두려고 해도 관심도 두어지지가 않는 게 정상이에요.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거는 요게 다시 상승하는 때는 있느냐, 요거를 중요하게 저는 보고 있는데, 저는 상승하는 때는 올 거라고 봅니다. 상승하는 때는 올 거라고 보고 있고, 그게 있, 있기 때문에 이 아이오넷을 어, 지키고 있는, 더 홀딩을 하고 있는 홀더분들이 있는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 아이오넷을 지키고 있는 홀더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아이오넷이 지탱을 하고 있다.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리스펙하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떨어지는 게 확실시 돼 있어요. 그러면은 고래가 자꾸 올리면 너무 좋죠. 근데 고래는 안타깝게도 이럴 때 잡지 않습니다. 이렇게 완전 떨어져 있을 때, very cheap할 때, 엄청나게 쌀 때, 요럴 때만 냠냠냠냠 어, 유지를 해요. 가격은 유지하고 수량을 가져갑니다. 이게 고래 전략이에요. 매집 기간을 가집니다. 오랜 기간 동안 싸게 삽니다. 그리고 이게 뜨면은 팝니다. 그게 고래의 수법이에요. 자, 여러분들 고래를 기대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게 이제 호재라든지 여러 가지로 인해서 혹은 많은 사람들이 결집을 해서 상승하는 거를 기대하십시오. 자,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그때는 저는 올 거라고 믿습니다. 자, 여러분들 만약에 물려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고 있거나 아니면은 뭐 단타 장타의 타점을 공유받고 싶으시거나 홀더분들이 최대 수익 타점을 받아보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금전 요구 없이 완전 무료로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이천이십오 년 유월 타점 공유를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공일공 이팔이사 팔삼공칠 번으로 문자 메시지 I라고 남겨주세요. 불장 대비 새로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고요. 여기는 딱 스무 분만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 아이오넷이 부진할 때 여러분들 가만히 있을 거예요. 나, 나는 너 매수할 돈이 많이 없어. 매수를 하더라도 내 평균이 거의 더 떨어지지 않아. 이런 걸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거를, 이거를 아이오넷을 진행한다기보다는 다른 코인을 진행하셔야죠. 다른 코인을 진행하시는 게 좋고, 다른 코인은 뭐가 있습니까? 제가 이제 앞으로 알려드릴 코인을 진행하시는 게 좋죠. 알려드릴 코인을 진행하시는 게 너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자, 아이오넷 여러분 저랑 같이 진행하시는 거, 어, 그러니까 진행하시는 게 이제 홀딩하시는 거, 어떤 식으로 전략을 써서 탈출을 하는지, 물리신 분들은 전략 써서 탈출하는지, 어떻게 해서 수익을 내는지, 이것과 플러스 밈코인을 투자를 같이 하셔야 돼요. 밈코인 투자는 왜 같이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피셜 트럼프라는 코인이 있었죠. 지금도 있습니다. 오피셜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밈코인 보유자 만찬 초대를 해가지고 트럼프가 칠십육 퍼센트나 급등을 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또다시 이제 미국 대통령 권력을 이용해서 사익 추구에 나왔던 비판도 직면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백이십 명 초청하는 저녁 만찬을 진행해서 칠십육 퍼센트가 급등한 이런 코인이 바로 오피셜 트럼프고 그게 바로 밈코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트루스 소셜. 요거는 이제 오피셜 트럼프가 나온 그런 플랫폼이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오피셜 트럼프를 만들었어요. 근데 여기에 이제 칠십이 시간 내에 밈코인을 출시할 계획이다라는 거를 이제 crypto trader 진행자 란 로이너라는 사람이 밝힌 겁니다. 이렇게 밝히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어, 우리는 안 해. 우리는 안 만들었어. 그런 거 사실 아니야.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 우리는 안 만들었다. 우리는 아니야. 그래서 트럼프 주니어가 이 소문을 일축한 거죠. 그랬더니 트럼프 대통령 취임 후 삼 일 전인 일월 십칠일 솔라나 블록체인에 자신의 이름을 딴 공식 트럼프 밈코인을 출시했고요. 이 코인을 삼백 퍼센트 이상 급등해서 일월 십구일 칠십사, 삼 점 사삼 달러라는 역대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트럼프 대통령의 부인 멜라니아 여사도 멜라니아라는 밈코인을 발행했고요. 이게 최고, 최고가를 기록을 했어요. 자, 트럼프 영부인 덕에 돈방석 열두 시간 만에 천삼백팔십억을 벌었다. 요게 어떻게 됐냐? 자, 일월 십구일 밤 멜라니아 여사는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을 아까 그거를 통해서 멜라니아 코인을 발매 사실을 알렸고요. 어, 이십육 일 디지털 월렛이 멜라니아 코인이 예치되었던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백육십만 달러, 약 삼십육억, 삼십육억을 구매한 겁니다. 왜 했어요? 이 월렛들을 신속하게 보유 중이던 멜라니아 코인 대부분을 털어냈고 이러한 거래의 팔십일 퍼센트가 열두 시간 이내에 이루어졌다 해서 어, 구천구백육십만 달러, 약 어, 천삼백팔십억 원. 그래서 삼십육억으로 천삼백팔십억을 만든 겁니다. 이거를 구매하고 나머지를, 이거 구매한 거를 매도한 거죠. 이렇게 가능했던 것도 이거를 나온 지 사-, 어, 백사십사 초가요? 엄청나게 빠른 시간에 매수를 해서 가능한 거예요. 근데 이게 가능했던 거는 자기네들이 만들었기 때문에. 자, 중국계 가상자산 거물 저스틴 손이 내가 트럼프 밈코인의 최대 보유자다라고 하면서 이제 아까 트럼프의 만찬 이런 내용의 이제 가상자산 트론이 만든 이 밈코인이 백, 아, 천팔백육십만 달러어치를 보유를 한 거죠. 가상자산 플랫폼에도 칠천오백만 달러어치를 투자를 한 겁니다. 그랬더니 트론 밈코인이 손오공이 대박이 나서 오십육만 퍼센트가 상승했어요. 일천 달러로 칠십오만 달러를 번 투자자까지 나왔습니다. 자, 이처럼 밈코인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거는 대박을 터뜨리기 위한 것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대박을 안겨드리기 위해서 이런 밈코인들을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밈코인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문자 공일공 이팔이사 팔삼공칠 번호로 밈코인으로, 밈코인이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대박 칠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공일공 이팔이사 팔삼공칠 밈코인이라고 세 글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